응.
우와.
꾸자꾸 이거 꾸자꾸.
응.
짜잔.
우와.
엄마, 이거 나이 땀이 둘 짜다가 오늘 짜다 보다 찌또.
응? 거미줄 같은 거 뭐라고?
엄마, 뿌야봐야 비자다.
응.
응? 뿌야봐야 바까 제주다도.
<gasps> 마, 어, 맞아. 무당벌레랑 빨간색 똑같지?
응. 응. 오늘 부비 부비 우여다 거야.
우와, 은호 엄청 잘 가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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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오늘 자기 이 우유
그 위로도 갈 거야?
따고. 응.
우와.
응.
오, 조심해.
괜찮아.
괜찮아?
이거 오늘은 어.
오,
응. 엄마 어. 엄마 괜찮아.
응? 괜찮아?
엄마 때문에 어디 가서?
개미 아까 은호가 모래에 덮었잖아.
어디?
<laughs>
어디?